네, 여러분 민족 대명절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추석인데 어디 멀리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추석에 가족분들하고 밀린 얘기도 많이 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십시오. 맛있는 거. 우리 이번에 추석 단타 대성공했죠. 제가 떡값 벌어드리는 매매에 성공했단 말이에요. 이걸로 여러분 이제 한턱 내시면서 생색 내시라 이 말이에요. 어, 생색 뭐라고 냅니까? 아, 요새 경제 어렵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아, 나는 할만하던데? 나는 이번에 돈 좀 벌었는데? 어, 나는 돈 좀 벌었어 하면서 이제 한턱 내시면서 어, 조카들하고 이제 가족분들 맛있는 것도 사 먹이시고, 어, 이러시란 말씀입니다. 여러분 땄으면은 어, 좀 베푸세요. 아시겠죠? 어, 베풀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명절 잘 쇠시고, 저는 명절에도 영상 계속 올려드리니까요. 궁금했던 종목들 계시면은 좀 한번 심층적으로 같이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어, 코스피를 가져왔는데, 코스피는 우리가 있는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제가 선친 이 구간. 어, 그래서 여기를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첫 번째 뭐냐면은 코스피는 P라고 하겠습니다. P는 일 년간 우상향했습니다. 일 년이라기보다 시월까지죠. 어, 시월까지 지금 우상향하고 있다. 전체적인 그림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다? 근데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조정. 조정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얘도 오래 못 갑니다. 이천사백 포인트. 지금 이천사백도 들어왔습니다. 좀 더 내려올 건데 저 이천사백 초까지 보고 있거든요. 이천사백 초, 이천삼백 후반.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보고 있고, 여기가 이제 매수의 기회다. 둘도 없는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거는 저는, 어, 근거는 저는 삼 분기. 삼 분기는 일단 경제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때 잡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사 분기부터는 모른다고 했지만 사 분기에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 분기에 만약에 사 분기 좋아. 사 분기 좋으면은 내년 일월, 내년 일, 이 분기까지도 괜찮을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산 거 꾸준히 들고 갈 수 있다. 괜찮은 자리에 샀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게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사 분기부터 안 좋아질 수 있다. 안 좋아져도 뭐 안 좋아져도 이상이 없다. 왜냐면은 우린 삼 분기에 사서 삼 분기에 팔고 나오면 그만이기 때문에 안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하면은 팔고 나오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겁내지 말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거 잡을만한가 어, 체크해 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개별 종목 분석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 SK이노베이션 가져왔습니다. 에스케이이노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단은 지금 내리긴 하지만 매수 진입이 되고 있다. 어, 매수가를 제가 삼 분할로 끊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삼 분할을 시켰고 삼 분할 중에 지금 첫째 자리까지 진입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실시간으로, 어, 실시간으로 톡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리 같은 경우는 제가 공개해도 이렇게 뭐 떳떳하거든요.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가격 한번 보이실까요?
SK이노베이션 이렇게 보시고 십오만 이천삼백 원, 십사만 삼천구백 원, 십삼만 칠천팔백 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진입이 완료가 됐다 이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삼 분할이잖아요. 늦게 보신 분들 뭐 계시겠지만 그분들은 지금 굳이 안 따라 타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물타기라는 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뭐 계좌를 뭐 하나 샀어. 여러분들이 SK이노베이션을 샀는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 됐을 때, 아, 나 이거 물타기 해야지. 그리고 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됐을 때 물타기 해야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됐을 때 물타기 해야지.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제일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물타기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이너스를 지우려고 그 기분을 안 내려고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전략적으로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될 거다 이게 예상이 돼야지 할 수 있는 게 물타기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거를 했고, 그래가지고 이걸 피라미드식으로 받으셔라. 그리고 중요한 거는 동비중으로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동비중. 동비중으로 받으면 안 된다는 게 적립하듯이 오늘도 내일도 내일 모레도 만 원씩 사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물타기 아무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비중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로 윗가격에서는 적게, 그 아래 가격에서는 좀 더 많이, 그리고 맨 아래까지 왔을 땐 제일 많이, 이런 식으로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십오만 이천삼백 원 이렇게 들어간 게 맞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비중으로 십사만 삼천구백 원. 이제 근데 이 자리는 안 왔다 이겁니다. 아직 기다려야 돼요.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이 사이 어딘가에 부비고 있는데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중요한 십삼만 칠천 원, 이 가격대에 이만큼 많이 태워야 된다 이 말씀 드린 겁니다. 이렇게 태우면은 뭐가 좋냐면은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타면은, 어, 물타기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은 이 비중이 가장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만약에 물릴 수도 있잖아요. 이 전략이 실패했을 때 여러분이 탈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그리고 탈출을 저는 솔직히 탈출이라고 지금 표현하지만 탈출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여기 많이 사면 제일 좋은 건 뭐냐면은 그냥 많이 올라간다예요. 그냥 남들 똑같이 에스케이 남들 똑같이 백 퍼센트 올랐을 때 여러분들이 먹는 게 그거 모르고 타시는 것보다, 모르고 타시는 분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이 먹는다는 겁니다. 똑같이 백 퍼센트 올라도 좋은 자리에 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다고 이런 분들이 있어. 이게 어 그러면은 네 말대로 하면은 나는 여기 밑에서만 사면 되겠네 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laughs> 그렇게 잘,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오고 이거 두 개만 체크를 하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기는 여기서 기다린다고 해봤자 자리가 안 오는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럼 이제 여기가 최저가가 되는 거겠죠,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분할해서 전략 접근하신 거 잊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대주주 대시세 종목 한번 들어보셨을까요? 에코프로를 넘어서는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시장 주도주라는 건요, 종목 주도주랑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종목을 주도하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에코프로, 포스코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건 이제 종목을 주도하는 그런 작은 단위의 주식들이다. 근데 종목이 아닌 시장, 시장 전체를 좌지우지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보통 월가에선 텐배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텐배거란 뭐냐? 이제 십루타 종목이라는 거예요. 십루타. 야구에서 여러분 삼 루 지나면 홈런이잖아요. 그만큼 대박인 종목이라서 십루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종목들은 이제 몇 배 간다고 안 끝납니다. 두세 배에서 끝나는 종목이 아니고 이런 애들은 십루타 종목이 아니에요. 적어도 열 배, 더 간다면 이십에서 삼십 배 가는 종목들을 대박 종목, 텐배거 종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두 배 더 간다라는 거 제가 방금 전에 아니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가 있느냐, 신풍제약이 있습니다. 신풍제약이 이제 언제 올랐습니까? 이천이십 년쯤에 해서 올랐는데 토탈 오른 거 보면 이천칠백오십 퍼센트더라. 이게 이제 당시에 시장 코스닥 코스피를 주도한 종목이었다. 이런 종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르고 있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시장 주도주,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아직 신풍제약이랑 비교를 해보자고요. 비교를 해보자면은 아직 절반밖에 안 올랐다. 더 오를 여지가 있다. 근데 지금 조정 나오는 거 보면 사실 사기 무섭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 나 돈 다 벌었어. 회사 지분 팔 거야 하는 이제 대주주. 대주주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세력일 수도 있고 그 세력이 임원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이 임원들이 주식으로 수익 실현을 하려는 이런 욕망에서 비롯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례로 예를 들어 가지고 요즘 그 아이피오를 많이 하잖아요. 아이피오가 사실 이제는 조금 뭐 특정 주식을 저격을 한 게 아니고 한탕, 어, 너무 한탕주의로 가고 있다. 일단 상장을 뻥튀기 해서 대충 시켜놓으면은 밑에 개미들이 물량 다 받고 임원들은 물량 다 팔아버리고, 그러고 난 이제 회사 다 돈 다 벌었으니까 회사 지분 팔 거야. 이런 식으로 좀 안 좋은 흐름이지만 이렇게 나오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흐름을 이용해서 수익을 얻어야 된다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세들이 폭발적으로 나온다. 그런 게 이제 두세 배에서 끝난다는 게 아니란 말씀입니다. 못 가도 열 배, 잘 가면 이삼십 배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다. 그래서 대주주 대시세 종목 있나? 당연히 있죠, 여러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요, 매일 나오는 게 아닙니다. 대주주 대시세 종목의 핵심은 뭐냐면은 매일 나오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진짜 짧으면은 일, 이 년, 길면은 삼, 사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애들이에요. 한 번. 어, 이런 애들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나오는 특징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지 못하지만 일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시장 주도 섹터에서 나온다. 이건 너무 당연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차전지, 반도체, 에이아이, 제약바이오. 그러니까 이런 굵직굵직한 돌고, 돌고 도는 순환매 속에서 이제 대주주 대시세 종목은 꿈틀꿈틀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걸리를 좋아한다고 어디 뭐 양조회사를 샀다고, 어. 얘네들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돌고 도는 순환주 중에서 그 중에서도 주도 섹터에서 이런 종목들이 나온다.
두 번째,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에서 나온다. 쉽게 말해서 가는 놈이 더 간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올랐다고 해서 안 간다는 게 아니고요. 눌렀다가 다시 바로 이렇게 출발해준다 이런 거예요. 크게 상승을 해온 것들을 보면은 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어서 요런 움직임을 보이는 과정에서 큰 상승들이 나왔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매집봉이 주기적으로 나온다. 이런 식으로 신풍제약처럼 요런 식으로 매집봉들과 거래량 같이 함께 떠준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아하 하지만 지나고 나서 봤을 때 이런 거고, 미리미리 차트적으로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은 이런 거 겁나가지고 못 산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다 짚어드리겠다. 무료로 다 짚어드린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특징, <laughs> 어, 이게 좀 중요한데 제가 사실 좀 모든 거를 공개를 드리긴 그렇습니다. 모든 걸 공개를 제가 아까워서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게 저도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제 번호로 저하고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어, 함께 저도 함께 수익 만들고 싶으신 그런 분들만 좀 데려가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상단에 계속 번호가 뜨고 있는데요, 여러분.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사팔팔구 이구구육 이쪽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만 저는 좀 데려가고 싶습니다. 사팔팔구 이구구육 여기로 문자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대박! 이렇게 한 통만 넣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대박을 염원을 담아가지고 보내주세요. 그냥 보내면은 이거 안 오릅니다, 여러분. 대주주 대시세 종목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박이라고 염원을 해주셔야 갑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 있느냐 이건데, 종목 같은 경우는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많이 준비가 돼 있다는 건 이제 어떤 맥락이냐면은 제가 많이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나와봐야 일, 이 년, 삼, 사 년에 하나씩 나오는 건데 이제 삼, 사 년에서 일, 이 년 차에 접어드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는 제가 거진 삼, 사 년 동안 추적 관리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 사 년 동안 추적 관리를 했다는 건데 뉴스 나오기 전에 사야 돼요. 무조건 뉴스 나오기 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많지 않다. 그리고 이렇게 사가지고 좀 푸근하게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어, 꼭 문자 보내주신 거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에 나왔던, 추석 전에 나왔던 뉴스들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이슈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두 가지 뭐냐? 첫 번째, 석유 원유 관련해가지고 에스케이 어스온이 유전 발견했습니다. 유전을 그러니까 원래 계속 파고 있었는데 드디어 결과가 나왔다. 결과는 뭐다? 잭팟 터진 에스케이 어스온. 그러니까 조금 좋은 데를 발견을 해가지고 남중국해에서 얘네가 꽤나 많은 생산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생산성이 좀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유전을 발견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뭐다? 두 번째 에스케이온 있습니다. 온, 그쵸? 에스케이온에서 이제 회사채 발행을 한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규모가 삼천억입니다. 삼천억. 삼천억인데 어, 좀 긍정적으로 보이는 건 뭐냐면은 이제 그 거기서 그걸 했습니다. 저기 어디야? 옆 동네 엘지 엔솔에서, 엘지 엔솔 아시죠?
엔솔에서 지금 이거를 삼, 얘네도 이거를 자금 조달을 하려고 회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얘는 대박이 났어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원래 세 배였나 다섯 배였나? 얘는 조단위입니다. 뭐 십 조였나? 몇 조였나? 기억이 제대로 안 나는데 아무튼 규모가 꽤나 컸다. 얘네가 규모가 컸던 이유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한국 업체들, 한국 기업들이 나중에 어, 이차전지 배터리 시장에서 세계를 누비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에 조금 가격들이 많이, 그러니까 몰렸다, 투자자들이 많이 몰렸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에스케이온도 비슷한 그림 그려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살펴봤으니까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사십 년 포기 안 했더니 드디어 석유 캔다. 잭팟 터진 에스케이어스온. 어, 구월부터 남중국해 해상 광구에서 원유 생산 시작. 여기서 원유를 생산을 시작한답니다. 근데 영, 양이 꽤 많습니다. 최대 약 이만 배럴. 어, 이만 배럴이면은 지금 여러분 고유가란 말이에요. 고유가고 지금 이제 석유 같은 경우는 다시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왜냐, 계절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제 이슈, 세계적인 이슈들, 트렌드에 따라서 지금 석유들이 다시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 이거를 제가 조금 더 썰을 풀자면은 석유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석유 테마, 석유 테마주에 대해서도 대비를 좀 하면 좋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단타로 제공을 따로 드리고 있습니다. 톡방에서. 어, 톡방에 입장해 주시는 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석유 테마에 대해서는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런 일이 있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뭐 이건 너무 구구절절하게 아실 필요는 없고 제가 짧게 짧게만 얘기를 드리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혹시나 이제 단타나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제가 번호 남겨드릴게요. 공일공 사팔팔구 사팔팔구 이구구육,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여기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자리를 공유 드리고 있다는 점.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도 힌트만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구독자분들이 저도 다 오픈하면 싫어하시니까 석유 테마 단타로 있다, 존재한다, 이제 금방 올 겁니다. 미리미리 파서 집중하셔라. 어, 눈 째리고 있으시란 거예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제가 단톡방에서 말씀드립니다. 음, 말씀드리니까 그냥 마음 놓고 추석은 추석답게 편하게 보내고 오시기 바랍니다. 사팔팔구 이구구육 핸드폰 잠깐 멈춰두시고 사팔팔구 이구구육으로 문자 단타, 단타나 숫자 일 이렇게 딱 꼽아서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팔팔구 이구구육. 네, 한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 넘어갈게요. 에스케이온 회사채 도전 삼천억 발행 성공할까? 제가 말씀드린 그겁니다. 엘지 엔솔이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어, 너무 잘해줘서 여기서도 좀 얘네들도 에스케이도 잘 풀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느낌표입니다. 느낌표. 그래서 이 측면을 좀 아셔야 되고, 어, 뭐 딴 거는 그렇게 얘기할 게 없습니다. 일단은 그러니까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는 특히나 배터리, 우리가 사실 이차전지 이거 관련해가지고 에스케이, 아, 그러니까 에스케이 커뮤니케이션, 아, 에스케이 커뮤니케이션이래. SK이노베이션 많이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 여기서 직접적으로 작용될 수 있는 호재가 있으니까 에스케이온에 어, 좀 지켜보셔야 할 뉴스 같다. 그래서 종합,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 사람들이 이제 SK이노베이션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SK이노베이션 고유가의 실적 청신호, 배터리 흑자까지 정유가 끌고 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기사를 저는 잘 썼다고 봅니다. 지금 그러니까 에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배터리가 실적이 안 좋은 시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세계 정세하고 맞물려 가지고 유럽이랑 미국에서 수요가 많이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 다른 기업들도 좀 위기를 겪고 있다. 근데 다른 데들은 그러니까 그거잖아요. 다른 데들은 오로지 배터리만 한다. 근데 에스케이는 규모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얘들은 그런 석유 사업도 그렇고 어, 버틸 수 있는 중간 꺼리들이 많다 이겁니다. 꺼리들이. 뭐 지금 단기적으로 가격이 내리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지만 결국에는 뒤로 갈수록 삼 분기, 사 분기, 제가 봤을 때는 이차전지는 사 분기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적어도 사 분기. 사 분기까지 가격 방어를 하는데 이 석유라는 요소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적용, 작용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세간의 평이다, 증권가의 평이고, 뭐 이렇게 요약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이게 왜냐면은 뉴스는 어차피 한정적인데 제가 여기서 뉴스를 지어내는 것도 웃기고, 어, 일단 뭐 좋은 거는 전 좋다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거는 좋다고 얘기하면 오히려 얘기가 금방 끝납니다. 안 좋으니까 자꾸 구구절절하게 얘기할 게 생기는 거예요. 안 그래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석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조시는 분 계실까봐 제가 초성 퀴즈 한번 빠르게 가져와 봤습니다. 일어나세요. 네, 일어나셔야 됩니다. 초성 퀴즈 뭐 하는 거냐면은 제가 문제 제공드리고 이렇게 자음을 같이 제공을 드립니다. 힌트로. 그러면 이 자음에 맞춰서 정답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레벨 이. 솔직히 레벨 이라고 하기도 <laughs> 민망합니다. 조금. 다음 종목은 무슨 테마일까요? 신성 델타 테크, 원익 피엔이, 서남. 한 달 됐죠, 이제 유행한지. 어, 한 달 전에 우리 바짝 유행하던 거 그거 뭐였죠? 그래서 문제 나갑니다. 치읓, 지읒, 디귿, 치읓. 이거 뭐, 뭐였죠? 무슨 테마였죠, 여러분? 네 글자? 기억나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모음을 조합을 해가지고 한글 모음 조합을 해서 상단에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여기로 정답을 여러분 한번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크게 외쳐주시라. 여기로 정답을 외쳐주시는 분들에게는 뭐가 있냐? 상품이 나갑니다. 상품 선착순 열 분에게 커피 기프티콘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열 분이냐면요, 여러분 이거 문제가 너무 쉽죠? 여러분들이 너무 다 보내주시면 제가 거덜납니다. 어, 제가 그러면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제가 감당 가능한 선착순 열 분에게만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공을 드리고 있다는 거, 네, 꼭 확인하시고 빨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